사역동사입니다. 사역동사는 다른 사람에게 뭘 시키는 그런 의미를 가진 동사를 말합니다. 어떤 동사들이 있을까요? 함께 보겠습니다. Make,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시키다. Have, 마찬가지로 시킨다는 의미가 있죠. Let은 허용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Help, 누가 뭐뭐 하는 것을 돕다. 그리고 이러한 동사 다음에 목적어 나오죠. 그리고 원형 부정사가 목적보어로 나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She made her children clean up their own rooms. Their own, 그들 자신의 이런 뜻이죠. 그녀는 아이들에게 그들 자신의 방을 청소하도록 시켰다. 보세요. Make라고 하는 동사 나왔습니다. 사역동사입니다. 목적어 나와 있죠? 그리고 목적보어로 동사 원형이 나왔습니다. Would you have me go home alone? 당신은 나를 집에 혼자 가게 할 겁니까? Have라고 하는 동사 나왔습니다. 그리고 목적어 나와 있고 목적보어로 동사 원형이 쓰였습니다. She let her children sit up late. Sit up late. 늦게까지 앉아있다. 무슨 말이에요? 늦게까지 잠을 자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Let은 허용하다, 그냥 놔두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허락, 방임의 의미가 되는 거죠. 그녀는 그녀의 아들이 늦게까지 잠을 자고 있지 않아도 그냥 놔둔다. Let이라고 하는 동사 나왔죠? 그리고 동사 원형 sit이 나와 있습니다. Help라고 하는 동사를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됩니다. 문장 먼저 볼까요? He helped the old woman to cross the street. 그는 그 노부인이 길을 건너는 것을 도와주었다. Help라고 하는 동사는요, 목적어 나왔죠? 그리고 목적보어로 동사 원형이 와도 좋고 to부정사가 와도 좋습니다. 어느 쪽을 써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할 사항입니다. 어떤 동사는 사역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사역동사로 취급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목적보어로 원형부정사를 쓰지 않고, 즉 동사 원형을 쓰지 않고 to부정사를 씁니다. 어떤 동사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Allow, 누구가 뭐뭐 하도록 허락하다. Permit, 누구누구가 뭐뭐 하도록 허락하다. Cause, 뭐뭇이 뭐뭐 되도록 야기하다. Get, 누구누구가 뭐뭐 하도록 시키다. 문장 보겠습니다. I will allow him to see her. 나는 그가 그녀를 보는 것, 즉 그녀를 만나는 것을 허락할 것이다. Allow, 목적어 나와 있죠? 목적보어로 동사원형이 아니라 to부정사. 여러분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He permitted us to use the library. 그는 우리가 도서관을 이용하는 것을 허락했다. Permit, 목적어 나와 있고요. 그리고 목적보어로 to부정사를 썼습니다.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괄호 안의 동사를 알맞은 형태로 바꾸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Repeat, 반복하다라고 하는 뜻이죠. They made him blank everything. 그들은 그가 모든 것을 반복하도록 시켰다. Make, 사역동사입니다. 따라서 동사 원형이 와야 되겠죠. Repeat. 두 번째입니다. Say, 말하다라고 하는 뜻이죠. What would you have me say? 당신은 내가 무엇을 말하도록 하기를 바랍니까? 즉, 내가 무슨 말을 했으면 좋겠습니까? 이 말이 되는 거죠. Have라고 하는 동사 나왔습니다. 사역동사죠. 동사 원형이 옵니다. Say. 세 번째입니다. Pay, 지불하다. He made her blank back the money. Make라고 하는 사역동사 나왔습니다. 목적어 나와 있고요. 그렇죠. 여기는 동사 원형이 와야 되겠죠. Pay. Pay back, 돈을 갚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는 그녀로 하여금 돈을 갚도록 시켰다. 네 번째입니다. Translate, 번역하다라고 하는 뜻이죠. I got him blank the poem into Korean. Poem, 시라고 하는 뜻입니다. 나는 그가 그 시를 한국어로 번역하도록 get의 의미 시키다라고 하는 뜻이 있죠. 그런데 get은 사역동사가 아닙니다. 그래서 to translate.
5번입니다. Stay, 머물다라고 하는 뜻이죠. She allowed me blank in her house. 그녀는 내가 그녀의 집에 뭐뭐 하는 것을 허락했다. Allow라고 하는 동사는 사역동사가 아닙니다. 그래서 to stay. 그녀의 집에 머무는 것을 허락했다. 6번입니다. Read, 읽다라고 하는 뜻이죠. The teacher made him blank the book. 선생님은 그가 그 책을 읽도록 시켰다. Make, 사역동사입니다. 목적어 나와 있고요. 동사 원형 쓰면 됩니다. Read. Ride, 뭐뭇을 타다라고 하는 뜻이죠. I will let you blank my bike. 나는 내가 내 자전거 타는 것을 허락할 것이다. 즉, 내 자전거 타도 좋아. 이 말이 되겠죠. Let 사역동사입니다. 따라서 동사 원형 ride. 8번입니다. Find, 발견하다라고 하는 뜻이죠. She will help you blank it. 그녀는 내가 그것을 발견하는 것을 도와줄 것이다. Help라고 하는 동사는 그렇죠. to부정사를 써도 좋고 동사 원형을 써도 좋습니다. 9번입니다. Leave, 떠나다라고 하는 뜻이 있죠. They get her blank the office. 그들은 그녀가 office, 사무실이죠. 사무실을 떠나도록 했다. 떠나게 시켰다. 사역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만 사역동사는 아닙니다. 따라서 to leave. 10번입니다. Compose, 작곡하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He helped me blank a song. 그는 내가 뭐뭐 하는 것을 도와주었다. 무엇하는 거? 노래를 작곡하는 것. Help, 그렇죠. To 동사 원형 해도 좋고 그냥 동사 원형만 써도 좋습니다. 잘못된 부분을 찾아 고치는 문제입니다. 11번입니다. Will you help me wash the car? 당신은 내가 차를 세차하는 것을 도와줄 겁니까? 보세요. Help라고 하는 동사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to 부정사 혹은 동사 원형. 근데 여기는 washed, 과거분사가 쓰였네요. 내가 차를 세차하는 거죠. 따라서 to wash 혹은 wash.
12번입니다. He helps his parents selling vegetables after school. Sell, 팔다라고 하는 뜻이죠. Vegetable, 야채입니다. 그는 그의 부모님이 야채 파는 것을 도와준다. 언제? After school, 방과 후에. Help라고 하는 동사, to부정사 혹은 동사 원형, 목적어 his parents 나와 있죠? Selling이 아니라 sell 혹은 to sell 이렇게 우리가 표현해야 되겠죠? 13번입니다. Let us to go to the movie. 우리 함께 영화 보러 가자. Let이라고 하는 동사는 사역동사입니다. 그 다음에 목적어 동사 원형이 오게 돼 있죠. To go 잘못됐습니다. To가 빠져야 되겠죠. 동사 원형 go를 써줘야 됩니다. 14번입니다. He had me to tell a story. Have 어떤 의미로 쓰였습니까? 목적어, 목적보어. 그러면 누가 뭐뭐 하도록 시키다, 즉 사역동사로 쓰였습니다. 따라서 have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써줘야 되겠죠. 그는 내가 이야기를 하도록 시켰다. To tell이 아니라 tell. 15번입니다. Come and help me lifting these boxes. Lift라고 하는 단어는 무엇을 들어 올리다 라고 하는 뜻이죠. 와서 내가 이 상자를 들어 올리는 것을 도와줘. Help라고 하는 동사는 그렇죠. to부정사 아니면 동사 원형, lifting이 아니라 to lift 혹은 lift.